어떤 공동체의 의식을 갖고 어떤 매개체 역할을 과연 잘 해낼 수 있을까 참 고민이 됩니다.
아, 누구야? 아, 귀찮게. 왜 자꾸 귀찮게 하는지 모르겠네. 아.
우리는 아파트에 삽니다. 네모 속에서 동그란 관계를 꿈꿔봅니다.
아, 누가 이렇게 잡고 있는 거야? 혼자 엘리베이터 쓰나?
아줌마.
왜요?
아, 왜 분리수거를 안 하시고 대충 하고 하세요?
아저씨가 뭔데 이리라 저리라 해요. 아, 진짜.
아니,
아저씨 뭐예요?
저기 분리수거는 기본적인 것이잖아요.
아, 제 맘대로 할 거예요. 무슨, 아유 진짜.
아줌마, 참 별난 아줌마 다 했어요.
아줌마, 이렇게 차를 대시면 안 되시죠.
네? 어때서요?
간격이 이렇게 하면 다른 차는 어떻게 대시라고요?
아, 저 금방 갔다가 금방 올 거예요.
아, 아줌마 양심이 없으신 것 같다.
아, 금방 온다고요. 무슨 상관이세요? 아니, 여기 세워놓고 지금 금방 갔다 온다고요.
아, 후면은 되셨잖아요. 그러시고.
아우, 왜 이렇게 말씀드려도 모르겠. 아니, 금방 갔다가 온다고요. 그러니까 상관 마세요.
아, 아줌마, 다른 분도 또 다른 분 차는 어떻게 되시라고요?
아니, 됐거든요. 아니, 상관 마세요.
하, 이건 아닌데.
서로 부대끼며 사는 건 어찌 할 수 없는 일이지만 그래도 이해와 양보는 균형을 잡기 위한 저울의 중심추가 아닌가 고민을 좀 해봅니다.
그동안 많이 힘드셨죠? 또 말씀 안 하시고 그 속으로 삭힌이라고 고생 많이 아무튼 또 고비가 있을지 모르지만 서로 힘 합쳐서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기운 좀 내세요.
그래, 협의체를 먼저 만들어 보는 거야. 그렇게 해서 주민들하고 함께 모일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만들어주면 소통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지. 모이자, 해보자, 가꾸자. 모해가. 괜찮다. 그러면 먼저 광고를 내고. 소통의 출발점은 만남이라고 생각합니다. 출발점에서 이웃 간의 속내를 들으며 이심전심이라고 할까요? 다양한 삶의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놓으면서 어느새 서로가 손을 맞잡게 되었습니다. 생전 처음 만져보는 목공 기구들의 소음소리는 귀를 심하게 진동시키지만 기계를 통해 만들어진 예쁜 공예품은 그동안 단단히 굳은 마음의 통나무를 갈고 닦은 마음의 공예품으로 변해갑니다. 마음의 문, 그 문은 사람이 왕래하는 곳입니다.
전에는 이웃 간에 소통이 안 돼가지고 저희가 되게 서먹하고 옆에 누가 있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생활을 했는데, 우리가 이 목공 동아리를 통해서 서로 화합도 되고 얘기도 나눌 수 있고 이웃 간에 소통이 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모해가. 참 많이 힘들고 지쳤었죠. 이게 내 눈물은 아무도 모를 겁니다, 아마. 그런데 지금은 우리 모해가 나무공장소 팀 때문에 힘들고 지쳤던 부분들이 지금은 만나면 반갑고 제 어깨가 들썩들썩 해주는 그런 팀들입니다.
엊그제 텃밭 만들고 재활용 비누 만든 지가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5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소장님과 함께한 시간, 처음에는 동대표들과 관계, 또 주민들과 관계에 있어서 여자 소장이라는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핸디캡으로 생각하고 염려를 많이 했었는데, 지내고 보니 또 여자 소장님만의 그 섬세함이나 또 추진력 때문에 오히려 더 저희 아파트에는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다시 새로운 마을로 발걸음이 닿습니다. 이전의 아파트처럼 설레임과 약간의 긴장감을 안고 어떤 이웃을 만나게 될지 기대 부푼 발걸음을 옮겨봅니다. 근무 첫날, 마을 전체 곳곳을 머릿속에 새겨두는 일이 첫 업무의 시작이라고 생각하며 한 바퀴 둘러봅니다. 깨어진 곳, 버려진 곳, 마음 한 구석이 무너지고 버려진 것 없는지 세심히 살펴봅니다. 이웃의 행복과 아이들의 웃음을 하나하나 살피고 행복과 사랑을 마음에 담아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 첫 근무를 하게 된 박현선 관리소장입니다. 제가 오자마자 이제 단지를 한번 돌아봤어요. 그랬더니 여기는 젊은 세대들도 많고 젊은 층이 많다 보니 아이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놀이터 부분, 놀이터에 그 스프링 파손돼 있는 부분들 안전조치는 잘 해놓으신 것 같고, 더불어 살 수 있는, 또 제가 여러분들이 힘이 되줄 수 있는 부분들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테니까 저를 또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줘야 또 제가 힘을 받고 일을 할 수 있는 입장이 됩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좀 많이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네, 회장님 오셨어요?
요새 날씨가 더운데 고생 많으시죠?
네, 날씨가 많이 덥네요, 회장님.
예. 그래서 최근에 그 마을 공동체 사업 관련해가지고 요새 주위 아파트가 많이 하던데 그런 부분을 해가지고 우리 아파트도 거에 맞춰서 좀 할 수 있는 부분이 없을까 해서 상의차 왔습니다.
네.
요즘에 마을을 위한 공동체 사업 중에 참 미디어가 이제는 꼭 필요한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미디어 중에 저희 주민들이 직접 해보고 만들고 방송을 할 수 있는 라디오 방송 쪽을 사실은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합니다. 다시 마음의 문을 열어봅니다.
소나기? 소나기?
네, 저는 여기 아파트의 관리사무소장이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학습을 한 10주 동안 같이 참여를 할 박현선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오늘 너무너무 잘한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래서 뭐 그렇게 펼치지 못하더라도 일단은 오늘 첫 발을 디뎠다는 거에 의미를 두고 <laughs> 예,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네.
저도 이렇게 아파트 일을 이렇게 동대표 일을 하다 보니까 또 우리가 또 앞장서서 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교육에 참여하게 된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처음엔 서먹서먹하고 어색했지만 사람의 귀는 듣는 역할, 입은 말하는 역할이라면 마음은 담는 역할을 하지 않을까요? 그렇게 듣고 말하고 담다 보니 어느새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 친구가 되고 동료가 되어갑니다. 더불어 통한다는 의미는 굳이 많은 설명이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요.
I swear by the moon and the stars in the skies, and I swear, like the shadow that's by your side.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을 라디오 오늘 소나기, 그쵸? 첫 회 방송 맡은 DJ 박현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장님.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호암 101동 903호에 살고 있는 마을 소나기 공동체 DJ 박광재입니다.
우선 아파트 모든 분들이 우선 소통이 먼저 되면 좋지 않을까 이런 면에서 먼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수완지구 마을미디어 공동체 네, DJ 유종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소통하고 나누는 이야기 서미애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수안 1차 소나기 라디오 DJ 홍경남입니다.
마을공동체 라디오 강계양입니다.
네.
요즘 그 마을 특히 아파트 공동체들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게 그 사회적인 문제도 굉장히 많고요.
네네.
근데 소장님께서 지금 가장 관심을 갖고 있는 또 아마 직업적으로나 아니면 개인적으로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하세요?
더불어 사는 것? 공동체라는 거는 불과 그 말이 나온 지가 사실은 얼마 안 됐어요. 저희가 언제부터 저희가 마을 공동체라는 이름을 달고 살았어요, 솔직히. 그런데 아마 이게 제가 저의 입에서도 늘 공동체를 복원하자라는 말이 나오기 시작한 게 아마 아파트 생활을 시작하면서 느껴지는 피로감? 여럿이 부대끼며 살면서도 오히려 이웃하고 오히려 인사를 하지 않고, 그쵸? 소통하지 않는 아마 그런 것 때문에 예전에 옛스러웠던 정스러웠던 그 부분이 아마 그리워지고 아마 이런 우리 시골스러운 정감 이런 게 그리워지다 보니 공동체가 나온 것 같습니다. 우리들의 사랑하는 소소한 이야기들을 담고 이웃과 이웃의 살아있는 이야기를 담고 추억을 담고 이 부분에 마을 미디어 교육이 있지 않는가 싶습니다. 마을 라디오 교육을 통해서 몰랐던 주민들 이웃과 이웃이 소통하고 나눌 수 있는, 함께 더불어 살 수 있는 그런 마을을 만들고 싶네요. 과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고 균형을 이루는 삶, 그 속에 미디어가 있습니다. 네모 속의 동그란 관계, 마을 미디어의 다른 이름이 아닐까요?